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하나를 봤어요. 과연 앞부분은 진짜 중국어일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든다. 밑에 있던 중국어는 어떤 뜻인가요? 자, 오늘 같이 MC 주지의 스웩님이라는 뮤비의 앞부분 같이 한번 보시죠.
리오 세지언 두화 거리 섬주야 사치리 그 섭근 시알 파이가 뭐 삼리오야 그 소리 파이가 포티 파이어 뭐 으스야 그 펑고마야 좀 포신정 하요냐 메요 뜬 하요아 두린 거세라 샘들리가 기폼 우심 그리고 꿍어야 보여주지 포파이 걸로 검소야 지금 폰도 보여주지 나는 MC 주C 4 파이터야.
중국어가 아니거든요. 아닌데 너무 잘해서 중국인들이 이거 어느 지방 사투리지? <laughs> 사실 이게 중국어라기보다는 중국의 그 본토에서 쓰이는 발음이라기보다는 표준어에 가깝기보다는 그 홍콩에서 쓰는 광동 지방에서 쓰는 광둥어랑 비슷하거든요.
你係咁講推。
我係咁講。
18번이기 때문에
중국어로?
자, 이 부분에 중국어가 뭔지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얼마나 진지한지, 얼마나 깊은 뜻을 담고 있는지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Go.
리오 세지언 두화 거리 섬주야
我生在此地。我生在此地 라고 해요. 我生在此地，此地 하면 이곳이란 말이에요. 이곳. 나는 이곳에서 태어나서.
사치리 그 섭근 시알 파이가 뭐 삼리오야
深受多人的爱，深受多人的爱。 뭐 深受 하면은 깊게 받다, 크게 받다, 듬뿍 받다 이거예요. 多人的爱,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다.
그 소리 파이가 포티 파이어 뭐
此刻我想用我的爱来报答他们。 그래서 此刻, 此刻는 또 이때, 지금을 얘기하거든요. 我想用我的爱, 나는 나의 사랑으로 报答他们, 그들에게 보답하고 싶다. 아, 난 이곳에서 태어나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는데 이제 내가 그 사랑에 대한 보답을 하고 싶다란 말이네요.
으스야 그 펑고마야 좀 发现点还有呢没有？
我现在虽然无所畏惧, 나는 지금 비록 无所畏惧 하면은 어떤 것이든 두려울 게 하나 없다란 말이거든요. 두려울 게 하나 없다. 난 이제 두려울 게 없지만
但还有啊，就连搞些来，心里个기쁨、웃음 그리고 꿈어야。
但唯一担心的是, 다만 내가 걱정하는 유일한 한 가지는 我无法给大家传达欢乐与笑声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께 무엇 무엇을 전달해 줄 수 없을까봐 겁이 난다. 뭐? 欢乐, 기쁨과 즐거움과 笑声, 웃음소리를 전달해 드리지 못할까봐 겁이 납니다.
보여주지 버파 이걸로 검소야。
无法把我们的默契传达给你们。默契, 묵계라고 하거든요. 묵계. 묵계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니까 말없는 가운데 뜻이 서로 맞음 또는 그렇게 하여 성립된 약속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들의 묵계를 너희들에게 전달할 수 없을까봐 걱정이 됩니다. 아, 내가 여기 와서 여기서 태어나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는데 내가 이제 나의 사랑으로서 여러분들께 보답을 하려고 합니다. 나는 이제 두려울 게 하나 없는 사람인데 내가 다만 두려운 거는, 내가 유일하게 두려운 거는 여러분들께 나의 웃음소리와 기쁨과 즐거움을 선사해드리지 못할까봐 그게 겁이 나고요. 그리고 우리들의 묵계를 전달할 수 없을까봐 그게 걱정됩니다.
지금 폰도 보여주지。
뒤로 갈수록 한국어야. 所以 그래서 现在 지금 我要展现自我, 뭔가 展现 하면은 펼쳐 보이다예요. 펼쳐 보이다. 그래서 自我 자아거든요. 내 자아를 지금 보여줄 것이다. 내 자신을 보여줄 것이다.
나는 MC 주C 4 파이터야。
我就是 MC 主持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바로 MC 주지입니다. 내가 바로 MC 주지야. 근데 主持하고 주지, 스님의 주지랑 좀 발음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수근의 중국어 랩의 뜻을 한번 알아봤어요. 제가 개그맨 중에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이수근이거든요. 그래서 이수근이 중국어 할 때마다 너무 웃겨 죽겠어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그래서 따라해보려고 했거든요. 절대 안 된다. 그래서 뭔가 중국의 어는 아닌데 중국인보다 잘하는 중국어 같은 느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수근의 랩을 다뤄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laughs> 유익했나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Bye. Bye. 섭주야. 합질레 섭건 됐어. 빠빠야. 빠빠야?